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TV의 신박사입니다. 카페에 있어서 또 ASMR 모드로 조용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타벅스에 와 있고 최근에 제가 구독자가 급증했어요. 급증. 그러니까 뭐 한 1, 2주 동안 뭐 4, 5천 분? 되게 급증해갖고 저를 모르시는 분도 많고 제가 이제 자기소개를 한 게 8개월 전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자기소개를 다시 하는데 왜? 저는 바뀌었거든요. 그 8개월 전에 자기소개를 보니까 뭐 제가 과거에 했던 일은 안 바뀌었겠죠. 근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또 많이 바뀌었고 하고 싶은 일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또 구독자분들도 많이 새롭게 증가하셨고 그 다음에 또 자기소개를 하면은 지금이 딱 좋은 시점인 것 같아서 또 간만에 자기소개를 업데이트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옛날 같으면 이제 자기소개 할 때 뭐 어디 학교 나왔고 이런 거 먼저 말하는데 오늘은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스벅에 와서 찍는 이유가 제가 스벅에서 그 닉네임 있잖아요. 그 사이렌 오더 할 때 닉네임. 그게 IPO 1조입니다. IPO 1조. 영어로 IPO 기업 공개죠. 상장하는 겁니다. 주식 상장. 제가 이제 제 기업을 주식에 상장시켰을 때 미니멈 기업 가치를 1조로 시작하는 게 제 목표여서 IPO 1조인데 이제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시니까 IP 51조 고객님 이렇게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IPO 1조 고객님, IP 보통 이제 IPO 1조라 그러는데 IPO 1조 이렇게 불러주면 되게 반가워요. 예, 저는 그래서 그 닉네임이 저를 다 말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기업가고 저는 뭐 유튜버로 여러분이랑 대화를 하지만 전문 유튜버는 아닙니다. 일단은 신박사 TV는 광고가 없습니다. 제가 광고를 뭐 그냥 뭐 영상이 기니까 한두 개 붙이고 뭐 하면은 뭐 여기도 수익이 300, 400만 원 나올 텐데 그거보다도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 출근을 할 때 방해받지 않고, 왜냐면 이게 보통 저는 이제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 이제 여러분 설거지 할 때 운동할 때 보라고 권하거든요. 이거를 보려고 유튜버를 키지는 마세요. 아, 그거와 말씀드리겠네. 보통 이제 유튜버라면은 이제 소개할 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잖아요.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구독은 원하시면 하시고 좋아요는 부탁하면 해주시고 알림 설정 같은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방해받습니다. 어차피 저는 딱 아침 7시 반 요럴 때만 올리고 가끔 이렇게 이제 오늘 일요일이라서 안 올리는데 가끔 이렇게 랜덤으로 올릴 때 있고 저는 아침 7시 반에 올리기 때문에 알림 설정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뭔가 집중해 있다가 알림이 울려갖고 그거를 다시 방해받은 다음에 다시 여러분 집중으로 돌아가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어떤 분은 수분에서 어떤 분은 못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 알림에 빠져갖고. 그러니까 알림 설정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뭐 유튜버는 아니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저는 지금 체인지 그라운드의 대주주, 체인지 그라운드에 속해 있지는 않아요. 엄밀히 말하면. 왜? 체인지 그라운드에 뭐 보험을 고용받는 것, 4대 보험이 보장받는 것도 아니고 고용해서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로크미디어도 3대 주주, 그래놓고 로크미디어도 소속돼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의사결정권은 갖고 있죠. 그래서 거기서 뭐 4대 보험을 또 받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는 이제 퍼포먼스로만 제가 한 만큼 뭐 제 인세를 받겠죠. 제 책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비라는 IT 솔루션 회사가 이제 거기 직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안드로메디아는 교육 플랫폼 회사, 그래서 회사를 4개를 사실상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자기소개할 때는 출판에 되게 포커싱을 많이 맞췄는데 출판은 저희한테 되게 디폴트고 뿌리 같은 겁니다. 그러면 그 뿌리로 열매를 뭘 맺으려고 그러냐? 저희가 요즘에 되게 집중하는 데가 더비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레젠톡이라고 공간형 소통폰, 이제 저희 강연에 오프라인 강연에 와보신 분들은 써보셨죠? 이제 공간형 소통, 익명 소통 플랫폼이라고 말하면 되겠네요. 공간형 익명 소통 플랫폼이 완성이 돼서 이제 뭐 무료 서비스도 있고 유료 서비스도 있고 그럽니다. 그 서비스가 오피셜하게 아마 4월부터는 제공이 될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제가 8개월 전에 저를 소개할 때 여러분 제가 프레젠톡을 만들 겁니다 이런 생각 해본 적도 없어요. 아이디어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한 몇 달 있다가 나와서 준비를 차곡차곡 차곡 해서 지금 이제 거의 따지고 보면 거의 1년 만에 개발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레젠톡을 끝냈고 지금은 이제 뭘 만들고 있냐면은 영어 writing 첨삭 플랫폼, 그 다음에 이제 빅보카가 저희가 NLP라는 미국 뉴스 20년 크롤링을 8개월 만에 끝냈습니다. 그래서 빅보카가 약점이 뭐였냐면 2007년 기준으로 정렬이 돼 있었는데 2019년 기준으로 정렬이 다시 다 될 거고, 그 다음에 과학 섹션 따로, 테크 섹션 따로, 비즈니스 섹션 따로 따로 나눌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저희가 그 selective에 관한 인공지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문제를 틀리면은 그 유사 집단이 있으면은 그거에 따라서 더 확률 높게 여러분들한테 퀴즈를 추천해주는 인공지능을 붙여갖고 빅보카도 새로 개발해서 영어 플랫폼에 붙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영어 첨삭이나 영어 이제 어휘 학습 플랫폼을 만들 예정이고 그거는 만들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빡독 플랫폼을 저희가 이제 대교에서 외주를 받아갖고 지금 빡독을 신청할 수 있는, 전국에서 빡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플랫폼도 저희가 개발 중이고요. 이것도 나오고요, 4월에. 그 다음 개발하는 거 이제 개발 UX만 짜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버넌스만 세우고 있는 게 커뮤니티입니다. 이제 자기개발 실명 자기개발 커뮤니티가 올해 나옵니다. 올해.
그래서 저희가 엄청 주목하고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비즈니스는 현재는 플랫폼 비즈니스랑 거의 사실상 플랫폼 비즈니스예요. 커뮤니티 비즈니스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기업가고 저는 상장을 하는 게 목표고, 그다음에 상장을 해서 그러면 제가 뭐 IPO 1조 미니멈이 목표니까 뭐 기업 가치가 2조, 3조 되면 제 주식 가치가 뭐 몇천억, 뭐 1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걸 다 기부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러니까 그 꿈은 제가 상장을 하는 거는 제 과정의 꿈이고, 제 궁극적 꿈은 우리나라 기부왕. 제가 이제 기부 영수증 끄는 걸 보니까 아직 총 기부액은 1억이 안 됐는데 삼성 퇴사하고 나서 뭐 삼성 다닐 때 뭐 기부도 거의 안 했으니까요. 제가 3, 4년 동안 기부한 게 이제 올해 4년 차로 기부 좀 제대로 하기 시작하는데 올해 기부하면 이제 오피셜하게 기부 영수증 끄는 것만 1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큰 돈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매년 몇 천만 원씩은 기부를 하고 있고, 그거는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이랑 같이 기부하는 겁니다. 왜? 제가 돈을 벌었다는 거는 여러분이 성장했다는 거고, 여러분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 주셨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희 컨텐츠를 소모해 주셨다는 거기 때문에 소비해 주시고, 이거는 같이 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기부를 요구하지 않고 세금을 내달라고 부탁드리죠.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왜? 우리나라는 상위 10%가 소득세 79%를 내는 엄청나게 소득이 상위 구간에 쏠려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위 20%, 10%가 되셔서 저는 세금 많이 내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진정으로 바라는 거지, 아직 기부는 웬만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냉정하게 생각하셔서 그거를 여러분한테 투자하셔갖고 돈을 더 버세요. 돈을 더 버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죠? 세금을 더 내시고, 그래도 내가 여러분이 세금 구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부를 하면은 10%까지는 공제를 받는데, 기부도 세금 측면에서도 절세 차원에서도 이익입니다. 이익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세금을 많이 내면은 자연스럽게 기부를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일단 세금부터 무지막지하게 내셨으면 좋겠어요. 세금부터 무지막지하게 내셨으면 좋겠고, 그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고, 아무튼 제가 이제 스타벅스 닉네임 제 IPO 1조가 기업 공개, 기업 상장 1조가 저희가 누군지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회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사회를 좀 바꿔보고자 하는 게 제 꿈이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자꾸 기부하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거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니까요. 세금 많이 내고 여러분 사고 싶은 거 사시고 여러분 뭐 기호에다가 돈을 쓰세요. 저희 와이프한테는 저런 거 강요 안 한다니까요. 왜? 자본주의에서 자기가 피땀 흘려서 돈 벌어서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는 것도 부의 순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주 좋은 행위입니다. 소비를 많이 하는 것도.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은 사고 싶은 거 사시고, 저도 옛날에 명품을 즐겨 사고 즐겨 사는 건 아니죠. 아껴서 돈을 모아서 명품 하나 사면 기분이 좋은 적이 있었지만, 근데 저 여러분 여러분의 행복이 깊게 오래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소유에 소비를 하지 말고 경험에 소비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명백한 실험 결과예요. 제 의견이 아니라. 저는 이제 경험에다가 소비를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부입니다. 기부. 그 다음에 이제 사회에 투자. 그 다음에 제가 직접 기부는 이렇게 기부 영수증을 끊는 기부고, 제가 밥을 사주면서 이렇게 간접 기부를 하거든요. 이것도 1년에 몇 천만 원은 되는데 저는 이게 너무 즐거워요. 누군가한테 뭘 사주고 누군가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고 이 친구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동기부여받는 모습을 보는 것도 즐겁지만 1년 뒤에 6개월 뒤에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그냥 미칠 것 같이 즐거워요. 막 진짜 내가 얼굴도 본 적도 없는 친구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성장을 했지 하면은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소식을 접하거나 얘기를 들었을 때 짜릿함은 진짜 골수부터 뼛속부터 전해옵니다. 진짜 너무 좋아갖고 저는 여러분이 성장하는 거를 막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러분이 성장을 하면은 어떻죠? 여러분이 성장한 만큼 이 사회는 발전할 거고, 이 사회가 발전한다면은 우리 채아 지금 7살 만 5살인데 우리 채아가 살아갈 대한민국이 좋아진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공하세요. 각자 개개인이 성공하세요. 연결은 제가 해드립니다. 제가 어떻게든 네트워킹을 만들고 있으니까, 실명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각자가 노드가 된다면은 링크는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더 큰 창발이 일어날 거니까 <clears throat> 실력을 키워서 성공을 하세요. 그게 제가 진심으로 여러분한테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는 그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고, 제가 옛날 8개월 전 영상을 보니까 이제 보육원에 되게 포커싱을 맞췄는데 보육원은 디폴트입니다. 저는 성남 미혼모 센터를 가능하면 평생 후원하는 게 목표고, 그다음에 직접 보육원도 운영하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지만 사실 더 큰 목표가 생겼어요. 제가 요즘에 노인, 그다음에 이제 인구 감소, 이제 비혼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8개월 동안 개독을 어마어마하게 해서 이 저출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거를 이해하고 앞으로 미래 사회에 대한 걸 확실하게 이해해서 저는 이 고령화 사회를, 그러니까 그거를 나이를 낮추는 게 옛날에 올바른 방법인 줄 알았는데 그럴 방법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출산율은 한 1.2까지만 올려도 충분히 많이 끌어올린 것 같고 1 이하는 좀 아닌 것 같고, 그 정도로 끌어올리려면은 출산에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행복한 결혼 생활이 무엇인가를 알려줘야 되고 양육의 즐거움을 알려줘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그걸 즐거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그래서 이 고령화 사회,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지금 고령화 속도가 전 세계에서 1위거든요. 왜냐면 우리나라가 출산율이 제일 낮잖아요. 뭐 싱가포르랑 거의 쌍벽일 거예요. 그래서 초고령이 1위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문화 시스템을 정착시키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벌써 8개월 만에 이런 사회적인 목표, 여러분이랑 함께하는 목표가 바뀐 거예요. 왜? 공부를 하니까요. 일단은 저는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성남 미혼모 센터는 금전적인 후원도 계속 하면서 고 작가님이랑 최소 고 작가님 이제 분당으로 이사 오시면은 한 달에 한 번은 봉사활동을 저희 둘 일단 먼저 가서 거기에 계시는 이제 열심히 거기 이제 독립을 하려고 준비하는 미혼모들이 계시거든요. 저희가 미혼모들 점심 다 사드리고 그다음에 한 3, 4시간 정도는 우리가 아이를 다 봐줄 테니 책을 읽거나 쉬셔라, 운동을 하셔라. 제가 그런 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손이 딸리면은 졸꾸러기 여러분들 중에서 꿀알바를 뽑아서 같이 가거나 아니면 진짜 뜻이 있는 분들은 봉사활동으로. 저는 왜 봉사활동보다 자꾸 꿀알바를 뽑으려고 하냐면은 돈을 들여 여러분의 책임감이 확실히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뭐 봉사활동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돈으로 지불할 수 있는 건 웬만하면 다 돈으로 지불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제 자기소개는 뭐 좀 끝나갔고, 그다음에 제 백그라운드를 설명해드리면은 저는 지금 하는 일 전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책임개발 연구원이었고 3년 동안 개발 2실에서 그다음에 최진범 상무님 밑에서 일을 했고, 그 전에는 이제 싱가포르 국립대 양현수 교수님, 저희 교수님이 이제 제가 있을 때만 해도 다 세상이 바뀐다니까요, 여러분. 저희 교수님 1년차 때 입학을 했는데 지금 저희 교수님이 이제 부교수가 되셨고, 저희 교수님이 요번 연도에 네이처에서 review paper를 그거 써달라고 이제 요청을 받으셨어요. 세계적 석학이 되셨죠. 세계적 석학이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에 IEEE에서 Distinguished Lecturer로 뽑혀서 지금 전 세계 강연을 하고 다니고 계십니다. 아무튼 그런 훌륭한 교수님, 훌륭한 연구소를 졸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성균관대에서 정보통신공학부 학위를 받았고, 학부 학위를 받았고, 그 사이에 이제 클락슨이라는 미국에 있는 교환학생에 가서 1년 동안 교환학생 생활하면서 그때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학부 때 연구를 해서 논문을 썼어요. 뭐 교수님이 거의 다 써주셨지만 제가 실험 다 하고 개발 세발 초안은 제가 다 써서 교수님 뭐 다 revising을 해주셨지만 어쨌든 제가 학부 때 국제 Thin Solid Film이라는 거에 1저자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환학생은 저한테 잠깐 갔다 온 게 아니에요. 거기는 저는 그래서 대학교를 두 군데를 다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잠깐 교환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육군도 만기 전역했고, 육군도 저는 사실 군대 안 갔다 온다. 왜냐면 되게 박사를 해갖고 제가 31살인가 2살부터 과장으로 시작해서 군대를 안 갔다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군대는 이제 수도방위사령부, 예? 이제 통신단이었나 우리가 그때 통신단에서 이제 무전병으로 17121인가? 아마 그게 무전병에 땅 깰 거예요. 무전기 들고 다니는 애들이라서 RS 922인가 뭐 그 안테나 치고 뭐 그런 거를 뭐 군대에서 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정리를 할 게 신박사 TV는 편집도 없고, 신박사 TV는 만 15세 이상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욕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는 그렇게 부드러운 사람도 아니고, 뭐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좋아요를 구걸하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그러니까 실예로 그런 예가 있었어요. 저를 어떤 분이 만났는데 그러는 거예요. 박사님 너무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잘만 보시면 안 되고 공부를 하시라고, 실천을 하시라고, 실천을 하시라고. 그럼요. 저 좋아요도 얼마나 누르고 댓글도 얼마나 잘 쓰는데요. 그딴 거 필요 없다고 제가 그랬어요. 저 나이 많으신 분들 정색하는데 그분 제가 볼 때 지금 저희 채널 안 보십니다. 저는 그렇게 냉정하게 말하는 스타일이고, 이 유튜브라는 거를 잘 이용해야지. 저는 이 유튜브의 허상에 여러분이 빠지는 거를 제일 싫어합니다. 그거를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저는 그렇게 뭐 부드러운 사람도 아니고 욕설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농담이 아니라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왜냐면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는데 기존에 갖고 있는 나이 많은 분들의 상식은 옛날 미디어에 되게 정제된 방송, 그래서 정해진 말, 정해진 단어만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유튜브는 형식을 깨는 게 정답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말이 아직도 아무도 쓴 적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 시대의 욕티스트, 욕을 예술로 끌어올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맛깔나는 욕, 재미나는 욕, 풍자가 가득한 욕, 그다음에 여러분이 정신이 번쩍 드는 욕. 지금 뭐 온라인에서 저를 보는 거랑 여러분이 오프라인에서 제 강연을 들으면 이거보다 100배, 아니 한 1000배 정도 더 강하게 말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는 분은 아세요. 저희는 이제 신박사 TV를 통해서 하는 강연은 100% 다 무료 강연이고요. 생각보다 자주 있고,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빡독, 뭐 전국 빡독도 있고, 그다음에 뭐 판교인의 점심 식사도 있고, 신박사의 티타임도 있고, 오프라인에서 저랑 만날 기회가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만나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제가 8개월 전에 소개랑 지금 소개랑 많이 바뀌었어요. 왜냐면은 이 컨텐츠에서 플랫폼으로 이렇게 무게축이 많이 옮겨졌어요. 벌써 8개월 만에. 8개월 만에 우리 홍이사가 진짜로 파트타임으로 일하다가 정직으로 풀타임으로 들어오면서, 그다음에 우리 윤이사랑 홍이사랑 진짜 이렇게 리딩을 하면서 플랫폼이 어마어마하게 급속도로 커지고 있기 때문에 더 플랫폼에 관심이 많고, 출판업도 그때보다 확실히 커졌습니다. 매출도 거의 뭐 두세 배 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미국 에이전시를 직접 들었어요. 거기는 이제 세계 대가들만 하는 에이전시인데 거기 저희를 직접 이제 상대해주기로 했어요. 출판사를요. 그래서 앞으로 더 양질의 책을 많이 할 것 같고, 그다음 요거 정해야겠네요. 이제 졸꾸러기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구독자 애칭이 아닙니다. 구독자는 그냥 구독자일 뿐이에요. 졸꾸러기는 진짜 졸려도 꾸준히의 줄임말인데, 에? 졸려도 꾸준히의 줄임말. 원래는 이제 어원은 그거죠. 졸라 꾸준히죠. 졸라 꾸준히. 졸려도 꾸준히의 줄임말인데, 그냥 그럼 저 졸려도 꾸준히 합니다. 이건 의미가 없고요. 이건 의미가 없고 1년에 24권의 이 책을 읽는 사람을 오피셜한 졸꾸러기라고 합니다. 이제 거기다가 서평까지 쓰면 여러분이 완벽하게 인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아무튼 그분만 졸꾸러기지 뭐 12권만 읽으면 약졸꾸러기. 그 다음에 진짜 왜냐면 자영업자인데 정말 시간이 없는데도 쥐어짜서 12권 읽으면은 제가 또 맥락적으로 졸꾸러기로 또 이거는 제 뭐랄까 뭐랄까 제가 능력 안에서 또 졸꾸러기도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우리는 졸꾸러기를 대상으로 하는 강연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구독자라고 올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직도 그냥 졸꾸러기인 척하고 노력은 안 하면서 강연은 오실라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분들 강연 오셔봤자 안 바뀌어요. 여러분이 제 강연 듣는 것보다 24권 1년에 책 읽는 게 훨씬 낫다니까요. 본인이 노력도 안 하는데 내 강연을 듣고 바뀌겠다? 잠깐 자극은 될 수 있죠. 근데 그거는 그거랑 똑같아요. 그 헬스장 가면은 이렇게 덜덜덜덜덜덜 떠는 벨트 있죠? 그것만 낀다고 여러분이 살이 빠진다는 거랑 똑같습니다. 잠깐 근육을 풀 수 있고 배에 자극을 줄 수 있겠죠. 근데 그거 한다고 여러분이 근육질이 되고 몸매가 되나요? 저는 뭐 헬스장이 그 덜덜덜덜 그 정도예요, 그냥요. 결국에는 여러분이 달리고 식이요법 잘 지키고 그래야 되는데 뭐 제 강연 욕 뭐 처먹는다고 뭐 처드신다고 뭐 안 바뀝니다. 그래도 제가 진짜 강하게 오프라인에서 하는 이유는 오프라인에서 만날 기회가 많이 없는데 그때 만나는 임팩트가 장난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일단은 오는 사람들 분위기가 우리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분위기가 전혀 아니에요. 거기에는 공진, resonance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은 딱 도착을 하면 사람들이 다 책을 읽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사실상 거의 유일한 강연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공감을 합니다. 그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분위기에 정말로 중독돼서 바뀐 분들이 많아요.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제가 요즘에 말하고 싶은 거는 저는 진짜 공부에 중독된 사람이고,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배운 거를 나누는 거에 되게 큰 희열을 느끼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배운 거를 실천을 해서 돈으로 바꾸는 거에 미친 사람입니다. 이게 딱 저를 잘 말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공부해서 실천한 다음에 그거를 돈으로, 자본주의에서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가장 측정이 확실한 돈으로 바꾸는 거에 미친 사람입니다. 밥 먹고 그래서 공부 일밖에 안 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여러분들한테 간만에 소개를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다음에 요번에는 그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에 대해 궁금하신 점, 신박사에 대해 궁금하신 점, 여러분 고민이 아니라 여러분이 만약에 신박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을 쭉 적어주시면은 제가 이거는 뭐 라이브 방송이든 뭐 아무튼 다음 뭐 전국 박독 때든 그때 제가 싹 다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쭉 적어주시고 진짜 졸꾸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진짜 졸꾸러기라면은 저랑 인맥이 된 거예요. 느슨한 유대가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이 어디 있든 상관이 없어요. 저절로 만나게 돼 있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졸꾸러기 분들은 그걸 아세요. 안 만나도 만나게 되는 것처럼 됩니다. 졸꾸러기 분들은 그걸 아세요. 가짜 졸꾸러기 분들은 그걸 모르는데 진짜 졸꾸러기 분들은 그걸 아세요. 그래서 제가 좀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이 진짜 졸꾸러기가 된다면은 제가 여러분의 성과를 성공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꼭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각자의 자리에서 졸꾸하시고 상위 20%가 되셔서 이기적 오리지널스가 되셔서 상위 20%가 되시고 이기적 이타주의자가 되셔서 세금 팍팍 내는 선진 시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